그래서 오늘은 이름하여 투수 암살 대작전! 다 죽여버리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투수들을 위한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암살이 아니라 선물이에요. 암살이 아니라 암살이 아니라 암살이 아니라 선물이에요. 어? 뭐 많이 필요한데? 어? 이렇게 뭐가 많다고? 초콜릿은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바둑알 단추같이 생겼죠? 엄청 얇아요. 살았다! 그냥 초콜릿 맛이네요. 여기다가 다 넣어. 그 다음에 이렇게 짜가지고 하면 되니까 이대로 녹여. 오, 녹아! 오! 오! 녹았어. 뭐야? 이러는 동안에 이걸 여기다 깔아. 이거는 초코고요. 이거는 쿠키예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불안하다고? 왜? 불안할 게 전혀 없는데 왜 뭐가 불안하다는 거죠? 너무 녹이면 안 된다고? 왜? 중간에가 안 녹았는데? 어, 뭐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망한 것 같은데 이미? 새지 않게 여기다가 넣어. 아이씨. 빨아먹는 게 더 많아! 아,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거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알아야 돼요. 여기에다가 담궈. 빼빼로가 되는 거야. 우와, 빼빼로가 됐어. 완성됐어요.
와우.
너무 귀엽다. 너무 맛있어. 야, 근데 이거 이렇게 갖고 언제 만들어? 500년 걸리겠다. 까망이. 도깨비 방망이 갖고 귀엽죠? 오메. 아, 여러분. <laughs> 내 침은 덤이야. 내 침은 덤이야. 내 침은 서비스. 손에서 초콜릿 쩐내나요. <laughs> 수제다 보니까 약간 여기 끄트머리가 울퉁불퉁한 게 이게 더 매력적이야. 오케이? 확인? 원래 이게 거의 일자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 초콜릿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거는 그 수제, 오, 새끼! 제 입김 서비스. 아! 선풍기! 아, 똑똑하지?
아이씨, 자본? 꺼! 어느 세월에 이거 이렇게 말리고 있어? 진짜 이래갖고 이거 언제 다 만들어? 이것만 100개인데? 이제 한 개 만들었는데 99개 언제 다 만들지? 그러니까 빼빼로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살다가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빼빼로를 만들어줬다고 하면 이게 내가 왜 갖고 왔냐면 트수들 뚝배기 깨려고. 맞아. 우와! 나름 괜찮은데? 이거 나머지는 초콜릿 만들자. 그래서 얘를 자르고 오! 이게 여러분들 수제는 손맛이야. 알지? 야, 나 손 씻었어 얘들아. 빼빼로는 손맛이죠. 근데 <laughs> 얘네가 이게 수제의 매력이죠. 여기 이렇게 <laughs> 에러가 하나씩 이렇게 나 있는데 이거는 우리 수제의 매력이야. 알지? 아, 이거 수제의 매력치고 너무 더러운데? <laughs> 내 맘대로 할 거야. 훈수두지 마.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터졌다. 개 같은 거. 야! 빼빼로 사 먹어. 어차피 망했으니까. 오씨, 뭐야. 여기서 왜 물이 나오죠? 아, 내가 봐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이씨. 아, 이게 아니야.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어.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다고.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 아, 망했어. 하트도 왜 똑 삐뚤어져갖고, 씨. 사실 맛은 빼빼로 맛이야. 그냥 미관상 보기 좋지 않은 것 뿐이지. 나름 하트로 살리지 않았나? 이거 봐. 이렇게 하트. 아, 먹고 죽지만 않으면 되잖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환경호르몬의 깡마님 타액에 깡마님 입김을 먹겠구나. 무운을 빈다 트수쿤.
아, 먹지 마. 그냥 내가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아니, 니네는 진짜 생각할수록 빡치는 게 니네는 편의점에 도시락 전자레인지 안 데워 먹냐고. 한 번도 나는 삼각김밥 편의점 도시락 데워 먹은 적 없다. 손 들어봐. 아니, 개또라이들이야. 너네가 왜 그렇게 얘기하는 줄 알아? 태어나서 한 번도 이런 걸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여친이 있어가지고 여친한테 이걸 받았으면 우리 여친님이 이런 거를 이렇게 해줬었구나 하면서 감지덕지 막 고맙습니다 하고 막 받고, 와, 이 노고를 진짜 막 와 대단하다, 진짜 노력 엄청 많이 했구나, 정성이 가득하구나, 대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한 번도 못 받아본 새끼들이 뭐 환경호르몬 어쩌고 내 치면 퇴!
몰라, 그래도 뭐가 이렇게 만들어져 갖고 있긴 한데 이걸 먹을 수 있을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아, 먹을 수는 있지. 죽진 않겠지. 죽진 않아. 살 수는 <laughs> 있어. 너네가 <laughs> 아니, 말이 이상한데 죽지는 않아. 아, 몰라요. 지금 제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laughs> 내가 여기 이렇게 빼빼로도 이렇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내가 저장해놨는데 이씨 왜 난 이렇게 안 돼?
오늘 빼빼로 만들어서 추첨한다고 해서 버스 정류소까지 뛰어가다가 무릎에서 피나서 택시 타고 집에 와서 방송 보다가 트윗 충전해서 도네까지 했는데 안 준다네. 알았어. 난 그만 자러 갈게. 어?
어? 뭐? 왜 네가 삐져? 왜 네가 삐져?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자꾸 말해. 아, 이걸 나 혼자 어떻게 먹어? 당연히 줘야지. 내가 이거를 저번 주에 사가지고 빨리 만들고 싶어가지고 엄청 내가 기대에 찼던 거 알지? 뭐 한다고 이거를 이렇게 만들고 있을까? 나는 모르겠어. 야, 다 했어. 얘기하다가 이거 다 했어. Good. 그럼 이번에 딸기 넣어보자. 딸기. 당근아. 이게 초코, 딸기 초코를 어딨어? 찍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어? 어? 그래서 또 여기다가 귀여워! 짜자잔! 귀엽지 않아? 이게 과자가 넘칠 걸 생각해서 조금 덜 해야 되나 봐.
A few moments later.
아니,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 천사 한번 쳐보자. 천사. 여기 보면은 천사라는 그림이 있는데 이 움푹 패인 곳에 이거 펜으로 넣어. 아닌데 이게? 아씨. 안 되네. 아, 오늘 거 망했어. 아씨. 이게 뭐야. 아, 이거 쓰지 마. 아, 이거 버려. 이거 안 할래. 아, 이거 안 해. 헉, 이거 완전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이거 틀 잘 샀다. 내가 보여줄게. 대박이야. 대박이지? 이렇게 만들었어, 지금. 공장 같지? 이제부터 시작. 자, 딸기, 믹스, 초코 하나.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고송이 하나, 고송이 하나, 고송이 하나, 고송이 하나, 하나.
핫산 오늘까지 포장 다 못 끝내면 못 잔다.
사장님 나빠요. 사장님 자게 해주세요. 사장님 나빠요. 초송이 하나, 초송이 하나. 다 했어. 아, 다 했어. 드디어 다 했어. 아.